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즘 인기 급상승 중인 벽걸이형 미니 세탁기입니다. 기존의 큰 세탁기와는 다르게 공간 절약은 물론이고 편리함까지 갖춘 스마트한 제품이죠. 특히 속옷이나 아기 옷처럼 자주 세탁해야 하지만 따로 빨기 번거로운 옷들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필수템입니다. 벽에 걸어놓고 사용할 수 있어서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고 자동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바쁜 현대인들에게 딱 맞는 제품인데요. 세탁력을 걱정할 필요 없이 깨끗한 세탁이 가능하며 디자인까지 심플하고 세련되어 인테리어에도 손색이 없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다양한 벽걸이형 미니 세탁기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 Daewoo 아기 벽걸이 미니 세탁기 BGX07H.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Daewoo 벽걸이형 미니 세탁기 BGX07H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스마트한 세탁기예요. 미니멀한 디자인 덕분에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특히 욕실이나 베란다 등의 벽에 걸어두면 공간 활용도가 높아집니다. 세탁 용량이 적절하게 설계되어 있어 속옷, 수건, 아기 옷 등 자주 세탁해야 하는 소량의 빨랫감을 세탁하기에 최적화된 제품이에요. 스마트 컨트롤 기능으로 물 온도 조절, 세탁 코스 선택 등이 가능해서 상황에 맞는 맞춤 세탁이 가능합니다. 물을 적게 사용하면서도 효과적으로 세탁할 수 있는 고효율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저소음 모터를 사용해서 작동 소음이 적고 빨래가 끝난 후 자동 건조 기능도 지원해 옷을 바로 꺼내 입을 수 있어요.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고 실용적인 세탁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 벽걸이형 3kg 미니 세탁기 소형 속옷 어린이 특수 아기 세탁기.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3kg 용량을 자랑하는 벽걸이형 미니 세탁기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속옷이나 어린이 옷, 아기 옷을 세탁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어 위생적인 세탁을 원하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 절약은 물론이고 집 안 어디든 깔끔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3kg의 적당한 용량으로 한 번에 여러 개의 속옷이나 작은 옷들을 세탁할 수 있어 효율적이에요. 특히 소프트 세탁 기능이 있어서 아기 옷처럼 섬세한 옷감을 보호하면서도 깨끗하게 세탁할 수 있어요. 벽걸이 형 구조 덕분에 허리를 숙이지 않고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바닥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서 좁은 공간에서도 유용합니다. 이 세탁기는 강력한 살균 기능도 갖추고 있어 고온 세탁이 가능하며 아기의 민감한 피부를 보호하는 위생적인 세탁이 가능합니다. 엄마들 사이에서 특히 인기가 많고 작은 세탁기를 찾는 1인 가구에게도 적합한 제품이에요. 세 번째 제품 MJY 벽걸이형 미니 세탁기 속옷 소형 자동 세탁기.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MJY 벽걸이형 미니 세탁기입니다. 기존 세탁기와 차별화된 기능과 디자인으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한 제품이에요. 깔끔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컬러감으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자동 세탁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버튼 하나만 누르면 간편하게 세탁할 수 있어요. 고급 모터가 적용되어 있어 에너지 소비가 적고 조용한 작동 소음 덕분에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특수 세척 모드가 있어서 속옷이나 아기 옷처럼 위생이 중요한 의류를 세탁할 때 더욱 효과적입니다. 초미세 필터 기능이 추가되어 있어 먼지를 걸러주고 옷감을 보호하면서도 더욱 깨끗하게 세탁할 수 있어요. 특히 빠른 탈수 기능이 있어서 세탁 후에도 옷이 덜 젖어 있어 건조 시간이 단축됩니다. 지금까지 공간 활용도 높은 벽걸이형 미니 세탁기 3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이런 미니 세탁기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특수한 옷감이나 속옷, 아기 옷 등을 위생적으로 세탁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또한 벽걸이형이라 공간을 절약할 수 있고 설치도 간편해서 1인 가구나 어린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특히 유용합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다양한 할인 혜택도 제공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해보세요. 앞으로도 실용적인 제품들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